최근 시교육청 개청 이래 처음으로 여성이 4급 승진 예정자 중 절반을 차지해 화제가 됐는데요. 일선학교 여성 교장과 교감도 급격히 늘어 초등학교는 이미 절반 이상을 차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김익현 기자입니다.
1987년 경남교육청 소속으로 공직을 시작한 서미진 씨는 34년 만에 4급 승진의 영예를 안게 됐습니다. 당시는 도교육청 전체에서 6급 여성은 한 명뿐이던 시절이어서 자신이 4급까지 오를 줄은 상상도 하지 못했습니다.
5급도 되고 또 4급이 되다 보니까 사회 시대상의 변화도 있겠지만 이런 기회가 주어지는데 제가 이 기회를 잡은 데 대해서 감사드립니다.
비슷한 시기 공무원이 된 김현미 씨도 마찬가지입니다. 고위직으로 갈수록 여성은 찾아볼 수 없었던 초년병 시절을 생각하면 4급 승진은 실감이 나지 않습니다.
이 순간을 당연히 생각을 못했습니다. 당연히 생각을 못하고 과연 우리 여성 공무원들이 5급, 4급 고위직에 오를 수 있을까 하는, 정말 그때는 6급으로 퇴직하시는 분들도 많았습니다.
불과 10년 전 11%에 불과했던 교육청 3, 4급 여성 비율은 올해는 35%까지 올랐습니다. 5급 이상으로 확대하면 10년 전 16%에서 올해는 53%로 여성이 과반수를 넘겼습니다. 여성 교장, 교감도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 초등학교의 경우 교장과 교감 모두 여성이 절반을 넘겼습니다. 공립중고교도 여성 비율이 꾸준히 증가해 여성 교장은 전체의 4분의 1, 여성 교감은 3분의 1까지 늘었습니다.
우리 교육청은 인사 기준에서 성별 차별을 없애고 열심히 일하는 공직자가 우대받는 그런 공직 문화를 조성하고자 합니다.
여성들이 충분한 능력을 갖추고도 승진에선 뒤처지던 시대는 끝났습니다. 적어도 울산 교육계에서 유리천장은 이미 깨졌습니다. ubc 뉴스 김익현입니다.